인생은지름길이없다. 하버드대 인생학 명강의. 스웨이 지음, 김정자 옮김. 가장 평범한 노력으로 가장 뜨거운 열정을 가르치는 하버드 대학교의 지혜. 당신은 지금 얼마나 치열하게 살고 있는가? 하버드의 성공 습관으로 인생을 혁신하라. 정민미디어 출판. 레슨 3. 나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다. 타인에게 휩쓸리지 않기. 동조란 집단의 압력을 받은 개인의 생각과 행동이 대다수 집단이 원하는 방향으로 변하는 것을 의미한다. 동조성은 독립성과 반대 개념이며 동조성이 강하면 자기 주관이 부족하고 타인의 의견에 쉽게 동화된다. 타인에게 휩쓸리지 않고 자기 주관을 지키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우선 왜 해야 하는지를 자문하라. 동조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언제나 타인의 판단에 의존하며 깊이 생각해보지도 않고 타인을 따라한다. 이들에게는 어떤 일을 할 때 무턱대고 시작하지 말고 왜 그 일을 해야 하는지 자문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스스로 이것저것 따지고 생각하다 보면 서서히 동조 심리에서 벗어나 자기만의 주관을 가질 수 있다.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고 이해한 뒤에 행하라. 동조성이 강한 사람은 하려는 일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채로 그냥 따라하는 경우가 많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 정보를 수집하고 충분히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야 타인을 그대로 모방하는 일을 피할 수 있다. 사고력을 키워라. 동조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스스로 생각하는 습관이 없다 보니 생각하기를 싫어한다. 평소 퀴즈를 풀거나 추리소설을 읽으며 사고력을 키우는 것이 좋다. 주도적으로 친구들과 약속을 잡아라. 주말이나 휴일에 친구들과 약속을 주도해 영화나 연극을 보거나 교외로 여행을 떠나보자. 이런 활동을 통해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다 보면 독립성이 향상되고 자기만의 주관을 형성할 수 있다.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을 시청하라. 평소 사회의 여러 면모를 담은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을 시청하면 살면서 겪을 다양한 갈등의 해결책을 접할 수 있다. 이로써 세상을 보는 안목이 넓어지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능력도 향상된다. 더불어 맹목적으로 타인을 따라하는 일은 크게 줄어든다. 부모, 선배에게 조언을 구하라. 어른 말 들어서 손해볼 것 없다는 옛 말이 있다. 사회 경험이 부족하면 동조 심리가 강해진다. 따라서 경험 많은 부모, 선배에게 수시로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다. 레슨 4. 원망은 인생을 갉아먹는다. 원망하지 않기. 원망을 품는 것은 부정적 행동 방식이며 부정적인 정보를 표출하는 것이다. 원망하는 마음이 커지면 심리 상태가 부정적으로 변하며 무겁고 침울한 기분이 가중된다. 원망이 생길 때마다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감정을 조절하자. 원망하고 싶을 때 풍선껌을 씹어라. 어떤 일에 대한 원망을 멈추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주의력을 돌리는 것이다. 마음이 어지럽고 생각이 복잡하다면 풍선껌을 씹자. 껌이 입을 차지하고 있으니 원망하는 말을 입 밖으로 내뱉지 못하며 풍선을 만들고 터뜨리는 동안 부정적인 감정이 해소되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질 것이다. 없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에 집중하라. 원망이 많은 사람은 자신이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다고 생각한다. 난 예쁘지도 않고 연봉도 그저 그래 하는 생각을 해봤자 기분만 나쁘고 자신감만 떨어질 뿐이다. 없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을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자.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하나씩 생각하다 보면 마음의 안정을 찾을 것이다. 기분이 나쁠 때는 물가를 산책하라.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엄마의 뱃속, 즉 양수에서 지냈던 기억이 있어서 천성적으로 물과 가까워지고 싶은 욕구를 가진다. 원망하는 마음이 들기 시작할 때 물가를 산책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진다.
머리가 복잡하고 고민이 많을 때도 푸른 나무와 흐르는 물을 보면 가슴이 뻥 뚫리면서 순간의 여유를 느낄 수 있다. 레스토랑에서 근사한 식사를 하라. 레스토랑에서 근사한 식사를 하면 맛있는 음식을 맛보는 것은 물론이고 특별한 선물을 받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즐거워진다. 이럴 때는 원망이 생겨도 감정을 키우지 않게 된다. 운동, 여행, 독서 등을 즐겨라. 스스로 바쁘게 움직이면 무언가를 원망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여유가 된다면 운동, 여행, 독서 등을 즐겨보자. 분명 새로운 세계를 발견할 것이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세상에 나를 위해 무언가를 베풀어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은 없다. 따라서 나를 위해 애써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상대를 원망할 필요는 없다. 원망보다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자. 레슨 6. 나는 나이다. 가치관 수립하기. 누구나 허영심이 있기 마련이다. 허영심은 부정적이고 왜곡된 심리다. 성숙한 사람은 허영심을 통제해 건강한 방향으로 발전시킨다. 또한 명예, 지위, 이해득실, 체면 등에 관한 올바른 인식을 수립할 수 있다. 다음은 허영심을 극복하는 방법이다. 자신의 장단점을 써라. 허영심 극복을 위해서는 자신의 장단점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줄 알아야 한다. 따라서 주변 사람과 함께 자신의 장단점을 써보면 부족한 점을 파악할 수 있다. 자신에게 사용할 최대 금액을 정하라. 허영심이 강한 사람은 남들과 비교하길 좋아하며 남들이 사는 물건은 자기도 가져야 성이 풀린다. 매달 자신에게 사용할 최대 금액을 정한 후 그 안에서 자유롭게 사용한다면 허영심을 억제할 수 있다.
지적 능력을 키울 시험에 참여하라. 허영심이 강한 사람이 언뜻 비치는 열정은 허영심을 충족시키기 위한 것에 불과하다. 퀴즈대회, 백일장, 수학 경시대회에 자주 참여하다 보면 자신의 부족한 점을 알게 된다. 이 과정을 통해 서서히 허영심에서 벗어날 수 있다. 빈곤 체험을 하라. 정기적으로 빈곤 지역에서 생활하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얼마나 사치스럽게 살아왔는지 깨닫게 될 것이다. 허영심이 얼마나 무의미하고 위험한지를 깨닫는다면 건강한 가치관이 자연스럽게 뿌리내릴 것이다. 거짓말하지 말라. 허영심에 빠진 사람들은 거짓된 말로 자신의 허영을 과시하려 한다. 따라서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은 허영심에서 벗어날 가장 좋은 방법이다. 사실을 과장하거나 미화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자. 솔직함을 계속 유지한다면 허영심을 쉽게 떨쳐버릴 수 있다. 친구를 잘 사귀어라. 허영심 없고 소박한 사람과 친구로 지내면 그에게 좋은 영향을 받아 허영심에서 벗어날 수 있다. 레슨 7. 나는 내가 통제한다. 자제력 키우기. 자제력은 스스로 자신의 감정, 충동, 욕망을 통제하는 힘이다. 자기 행동의 결과를 예측할 줄 아는 능력이자 자기 주변의 사건, 현재와 미래에 관한 통제력이기도 하다. 자제력을 키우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매일 아침 오늘의 계획을 세워라. 일을 할 때 계획적이지 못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크다. 아침마다 그날의 계획을 세우고 행동해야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다. 매일 계획을 세워 실천한다면 나날이 발전하는 자신의 모습을 마주할 것이다. 나쁜 습관을 없애라. 자신의 의지로 좋지 않은 습관을 통제하다 보면 자제력을 키울 수 있다. 매일 게임을 하고 싶은 욕망이 강하다면 이에 저항하려 끊임없이 노력하라. 게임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다른 일을 하며 그 생각에서 벗어나려 노력해보자.
규칙적인 생활을 하라. 자제력은 일상의 크고 작은 일들을 겪으며 자연스럽게 학습되고 훈련된다. 아침 7시에 일어나 밤 10시에 잠드는 규칙적인 습관을 들이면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 있게 되고 자제력도 조금씩 강화될 것이다. 매 시간 해야 할 일을 기록하라. 시간 통제가 가능해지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 시간을 합리적으로 배분하고 일하고 공부하는 시간과 쉬는 시간을 정확히 나누어 하루를 충실하게 보내자. 매일 기분 좋은 일 3가지를 찾아라. 긍정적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산다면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제 행복해지기 연습을 해보자. 매일 기분 좋은 일 3가지를 찾아 기록하는 연습을 하면 날마다 유쾌한 마음으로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다. 이로써 부정적인 생각은 사라지고 행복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 자신에게 경고 메시지를 보내라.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스스로 각성할 수 있는 신호를 보내자. 예컨대 권태로운 기분이 들 때 경고 메시지를 적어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면 그것을 볼 때마다 주의를 환기시킬 수 있다. 이런 메시지는 게으름 피우려 했던 자신을 돌아보며 핑계를 대지 않고 해야 할 일에 집중하도록 유도한다. 레슨 11. 삶의 가치, 양보다 질이다. 나에게 충실하기. 공허함은 삶을 암울하고 무기력하게 만들며 때로는 심각한 경지로 몰고 가기도 한다. 굴곡진 인생을 살지 평탄한 인생을 살지는 공허함에 대처하는 태도에 달렸다. 공허함에서 벗어나 자신에게 충실해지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야외 서바이벌 훈련에 참여하라. 마음이 공허한 사람은 삶에 대한 의지가 부족하다. 이럴 때는 야외 서바이벌 훈련에 참여해보자. 서바이벌 체험을 통해 위급한 상황에 처하기도 하고 두려움과 위기감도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삶에 대한 희망이 살아날 것이다.
평소 실천하지 못한 일들을 시도하라. 특별한 삶의 목표 없이 그저 되는 대로 하루하루를 살았는가? 그렇다면 평소 실천하지 못한 일들을 하나씩 해보자. 이렇게 하루를 충실히 채워나가다 보면 공허함은 사라지고 활기찬 나날이 이어질 것이다. 새벽에 일어나 풍경을 관찰하라. 새벽 5시에 일어나 조용한 거리를 걷거나 뛰어보자. 일찌감치 삶을 시작하는 다양한 인생이 눈에 들어올 것이다. 평범한 일상의 아름다움을 체험하며 인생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보자. 친구와 공허함에 관한 대화를 나누어라. 세상에 공허함을 느끼는 사람이 많은 것처럼 공허함에서 벗어난 사람도 많다. 친구들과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이야기하다 보면 다양한 해결책을 얻을 것이다. 설령 좋은 정보를 듣지 못한다 해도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고 누군가와 교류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 고전을 읽어라. 고전을 중시하는 까닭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진리를 다루고 있기 때문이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기 드 모파상, 어니스트 헤밍웨이 등 세계적인 작가의 작품을 통해 인생의 참 의미와 앞으로 나아갈 길을 생각해보자. 햇볕을 쬐라. 햇볕을 쬐면 부신 호르몬과 세로토닌의 분비가 촉진되어 기분이 좋아진다. 창문의 커튼을 활짝 열고 온몸으로 햇볕을 받아보자. 어느새 굳었던 마음이 풀리면서 아름다운 세상이 다가올 것이다. 레슨 14. 끌어당김의 법칙을 끌어당기다. 끌어당기기. 사람은 살아있는 자석과 같다. 인생의 부와 성공, 행복, 건강은 자신이 끌어당긴 결과이고 실패와 가난도 마찬가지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다. 싫어하는 일을 계속 생각하면 싫어하는 일을 끌어당길 것이고, 좋아하는 일을 계속 생각하면 좋아하는 일을 끌어당길 것이다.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끌어당기는 힘을 키울 수 있다.
감사 일기를 써라. 감사하는 마음은 사람을 긍정적으로 만들어준다. 다른 사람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기 때문이다. 매일 감사하는 일 5가지를 찾아 기록해보자. 소소한 일이라도 상관없다. 감사 일기를 쓰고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당기자. 목표를 써놓고 매일 읽어라. 앞으로 이루고 싶은 모든 목표를 기록하고 우선순위를 정해보자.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목표에 표시하고 매일 소리내어 읽자. 목표에 집중할수록 실현될 날이 가까워질 것이다. 꿈을 표현한 그림이나 사진을 매일 보라. 이루고 싶은 꿈을 그려보거나 꿈과 관련된 사진을 찾아 매일 보면 무의식에서는 그것이 실현되었다는 신호를 보낸다. 그러면 온 우주가 나의 꿈을 끌어당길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힘이 되는 글귀를 반복적으로 읽어라. 나에게 힘이 되는 글귀를 써놓고 반복적으로 읽으면 강한 믿음이 형성될 것이다. 예컨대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다 라는 글귀를 매일 읽으면 정말 사랑받는 사람이 될 것이다. 꿈과 관련된 물건을 수집하라. 꿈과 관련된 물건을 수집해서 상자에 모아보자. 예컨대 여행 잡지에서 아름다운 해변 사진이나 만나고 싶은 사람의 사진을 오려서 상자에 모을 수 있다. 그러면 꿈을 이루고자 하는 희망이 쌓여 긍정적인 기운을 만들어낼 것이다. 레슨 18. 성격이 운명을 결정한다. 성격 조절하기. 성격은 현실에 대한 일관된 태도와 행동 양식에서 표출되는 인격적 특징이다. 개인의 인품을 표현하는 성격은 가치관, 인생관, 세계관의 영향을 받아 형성된다. 성격마다 다른 행동 양식과 사고방식을 가지며 이로써 사람들은 서로 다른 인생을 살고 있다. 우리는 후천적인 노력으로 더 좋은 성격을 가질 수도 있다. 성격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
테스트를 통해 자신의 성격적 결함을 찾아라. 성격을 개선하려면 자신의 성격적 결함을 정확히 파악하고 전략을 세워야 한다. 전문적인 성격 테스트나 성격 심리 관련서를 통해 자신의 성격적 결함을 찾아보자. 성격 개선에 필요한 행동 지침을 만들고 실행하라. 성격을 바꾸는 일은 하루아침에 될 것이 아니므로 장기적으로 체계를 잡아 접근해야 한다. 우선 새로운 습관을 키우는 것부터 시작하자. 매일 어떤 행동을 반복함으로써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다 보면 성격도 바뀔 것이다. 주변인 중 성격 좋은 사람의 특징을 기록하라. 성격이 밝은 사람들과 어울리면 긍정적인 기운을 느낄 수 있다. 주변의 성격 좋은 사람들의 특징을 기록하고 자신과 비교하며 그들의 장점을 배워보자. 내 성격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를 기록하라. 내 성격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평가를 기록하고 분석하여 집중적으로 개선할 점을 찾아보자. 나쁜 성격을 바로잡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내 성격적 결함을 보충해줄 사람과 친구가 되어라. 성격적 결함을 서로 보충해줄 친구를 사귀자. 내성적인 사람이라면 외향적인 사람과 친구가 되어보는 것도 괜찮다. 그런 친구와 함께 있다 보면 자연스럽게 영향을 받아 부족한 점을 채우게 될 것이다. 성격 심리에 관한 공부를 하라. 자신의 성격적 결함을 보충하고 개선하려면 전문 지식이 필요하다. 성격 심리 관련 서적이나 TV 프로그램이 큰 도움을 줄 것이다. 정확히 이해하려면 제대로 된 전략을 세울 수 있다. 레슨 24. 사랑하면 세상이 아름다워진다. 사랑하기. 사랑은 인간의 본능이자 힘의 원천이다. 여기에서 말하는 사랑은 연인 사이, 친구 사이의 사랑처럼 좁은 의미의 것이 아니라 넓은 의미의 박애를 가리킨다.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을 사랑하는 사람은 가슴 깊은 곳에서 무한한 힘이 샘솟는다. 이 힘은 우리 몸의 각 세포로 전달되어 아주 중요한 작용을 한다. 이기심과 이별하고 큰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 부모님 발을 씻겨드려라. 부모님의 발을 씻겨드린 적 있는가? 큰 사랑의 마음은 부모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데서 시작한다. 부모님의 발을 씻겨드리자. 작은 사랑의 실천으로 큰 감동을 전할 수 있다. 강아지나 새끼 고양이를 키워라. 반려동물을 키우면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감정이 깨어난다. 귀여운 강아지나 새끼 고양이를 세심히 보살피고 먹이를 주는 과정에서 가슴이 점점 따뜻해질 것이다. 시간이 흐르면 반려동물에 대한 사랑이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확장된다. 한 달에 한 번 물건을 정리하고 기부하라. 이기적인 마음을 없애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이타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다. 예컨대 타인에게 관심을 가지고 도움이 필요한 곳에 기부하는 것이다. 한 달에 한 번 물건을 정리해 필요한 곳에 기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자발적으로 헌혈에 참여하라. 적은 양의 헌혈로도 한 사람의 목숨을 살릴 수 있다. 헌혈을 통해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다. 동료를 생일 파티에 초대하라. 이기적인 사람은 소유욕이 강해서 모든 것을 혼자 독점하려 한다. 생일을 계기로 동료를 초대해보자. 축하를 받으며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과정에서 서서히 사랑의 중요성을 깨달을 것이다. 고무줄을 튕겨라. 이는 심리학의 조작적 조건 형성을 기본으로 부정적 강화를 수단으로 진행하는 일종의 훈련 방법이다.
이기적인 사람에게 이기적인 생각이나 행동을 스스로 인식하도록 하는 것이다. 손목에 고무줄을 두르고 튕겨서 고통을 느끼게 해보자. 그러면 통증을 느끼는 과정에서 이기심이 안 좋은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것이다. 오디오북 보물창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